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화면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의 건물 모습이고요. 궁금하신 점은 왼쪽 상단에 매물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 변동이나 매물의 특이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적어 놓습니다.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빌라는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이 빌라는 본원초등학교와 본오중 사이에 위치한 곳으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곳입니다. 학교도 가깝게 있고 교통도 좋으며 놀이터가 바로 앞에 있어 아주 어린 자녀가 있는 분도 좋아할 만한 곳이랍니다. 총 오 층 중에 전층을 분양하는 곳으로 오 층 복층을 제외하면 이 층부터 사 층까지 모두 같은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칠십 점 삼사 제곱미터이며 신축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나 이월쯤에 건물 사용 승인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발코니 한 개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일 층 필로티 주차장에 세대별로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며 승강기가 있어 높은 층을 선택하셔도 편하게 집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위반사항이 없는 건축물 대장상 깔끔한 건물이며 관리비는 월 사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아직 모든 세대가 입주하지 않아 알 수 없지만 대부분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은 사만 원씩 걷는답니다. 방향은 동향으로 오전에 밝은 집입니다. 이 신축빌라의 가격은 삼억 천구백만 원이고 조건이 맞으실 때 사천만 원 정도 있으면 입주할 수 있습니다. 실물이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